안녕하세요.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2시 30분인데요. 제가 다른 곳에서 낚시를 하다가 <laughs> 그 자리를 좀 물려주고 이쪽으로 이동을 해 왔는데 이곳이 불행하게 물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. 찌낚시는 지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이렇게 물이 흐르는 여울에서 대끝보기 형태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낚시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찌고무를 맨 위로 올려서 거기에 주간 케미를 하나 달았고요. 낚싯대는 3.2칸을 준비를 했습니다. 현재 미끼는 지렁이를 넣어 놓은 상태이고요. 지금부터 이제 과연 이곳에서 <laughs> 붕어가 반응을 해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막 미끼를 넣어서 던져 놓는데 아직 한 5분 정도 입질은 없습니다. 지금 채비를 잠깐 보여드리겠는데요. 제가 사용하는 그 채비, 가변 채비입니다. 본봉돌하고 아래 나눔 봉돌이 있고 그 사이에 도래를 하나 끼워 놨는데 거기다가 한 4호 정도 되는 봉돌을 하나 더 끼웠습니다. 그래서 흐르는 물에서 대끝보기 낚시를 할 때는 이 물 흐름에 이 봉돌이 뜨지 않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던져 놓은 위치에서 떨어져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을 정도 무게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좀 더 크게 달아야 될 수도 있고요. 근데 오늘 지금 이 정도에서는 이렇게 달아 보니까 봉돌이 흐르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한 20cm 원래 쓰는 목줄에다가 지렁이 끼워서 낚시합니다. 네, 지렁이는 바늘에 달았고요. 제가 <laughs> 몇 번 제가 한 30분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이 없길래 집어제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이게 그 찜버거라는 보리하고 아쿠아텍이라는 어분, 보리를 둘, 어분을 1, 2대 1로 섞어서 물을 조금 적게 넣어서 좀 단단하게, 저 같은 경우는 아래 나눔 봉돌에다가 뭉쳐 달아서 좀 집어 효과를 <laughs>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채비는 제가 보는 방향에서 11시 방향 정도로 던져서 천천히 끌어서 거치를 해 놓고 입질을 기다리면 됩니다. 지금 3시 반인데 입질이 현재 한 30분 지켜봤는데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점심을 <laughs> 좀 먹고, 제가 아까 점심을 아직 못 먹어서 뒤에 차에 가서 점심 준비해서 먹고, 아마 여기도 지금 시간이 가장 낚시가 잘 안 될 시간입니다. 그래서 한 5시 이후서부터나 한번 집중해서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4시 30분입니다. 제가 3시 반부터 이건 점심 겸 저녁 식사가 됐네요. 1시간 정도 밥을 지어서 먹고 왔는데 미끼를 <laughs> 건드리는 적이 없습니다. 이게 전혀 입질이 없다는 얘기인데 이대로 꽝을 치는 거 아닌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사실 이런 여울에서 낚시하는 것도 아침 입질이 좋습니다. 아침에. 근데 너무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기는 한데, 그래도 한 5시부터 한 8시까지 3시간 정도 한번 입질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한 8시까지 정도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. 네, 아주 화끈하게 입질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입질을 화끈하게 했는데 나오는 건 <laughs> 모래무지네요. <laughs> 이런 모래무지 이거 매운탕 끓이면 좋은데 오늘 꽝치나 했더니 <laughs> 아이고, 모래무지 한 마리. 지금 이 풀더미를 보시면 <laughs> 물이 얼마나 속도로 흐르는지 알 수 있겠네요. 상당히 빠른 속도죠. 네.
네, 지금 6시입니다. 제가 본격적으로 낚시를 한 거는 4시 반부터니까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현재까지 <laughs> 모래무지 한 마리가 조과의 전부입니다. 지금 뭐 입질 이렇다 할 입질이 없는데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어두워지지 않을까 싶어지고요. 사실 어두워지면 이런 물이 흐르는 곳에서 의외로 메기가 많이 <laughs> 나옵니다. 그래서 밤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초저녁까지 낚시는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 채비를 던지는 것은 정면에서 하류 방향으로 보통 한 11시 방향 정도, 이 정도로 던진 다음에 채비가 가라앉은 다음에 슬쩍 끌어서 받침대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. 작은 건드림이 계속되는 것 같아서 또 이거 모래무지 아닌가 싶은데요. 6시 지나면서부터 <laughs> 들어가면 입질을 하긴 하는데 이제 이게 입질이 폭이 너무 작습니다. 이 정도는 붕어는 아니거든요. 들어가면 뭐가 저렇게 건드리기는 하는데 <laughs> 저렇게 건드려 갖고는 입질이라고 하기 좀 어렵습니다. 저거는 아까 뭐 나왔던 모래무지 같은 녀석들이 제대로 <laughs> 이번에 입질했습니다. 뭐니, 메기 아닌가? <laughs> 아, 그렇지. 네. 오, 시원하게 입질을 했는데 <laughs> 지렁이는 다 뜯어먹고 없네. 네, 입질 챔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뭐가 하나 걸렸습니다. <laughs> 또 이거 모래무지 같은데, 이번에는 모래무지가 아니고 동자개입니다. 빠가사리. <laughs> 빠각빠각 소리 나죠? 네, 지금 밤 9시입니다. 7시 반부터 9시까지는 들어가면 계속 건드리더니 9시 지나면서 조금 입질이 좀 뜸해졌습니다. <laughs> 지금 다시 하는데요. 그리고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제가 좀 춥습니다. <laughs> 옷을 많이 준비를 하지 않아서. 그래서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내려고 합니다. 오늘 오후에 이곳에 와서 한 4시 반 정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이 흐르는 물에서 낚시를 했는데, 기대와 다르게 제대로 된 붕어를 만나지를 못했습니다. 주로 모래무지, 그리고 한 30cm 되는 메기 한 마리, <laughs> 동자개. 사실 붕어 한 마리는 걸었던 것은 한 5치나 될까요? 그런데 바로 또 발 앞에서 떨어졌고요. 그래서 이곳에서 붕어를 낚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. 여러 가지 잡어들만 입질을 봤는데요. 그래도 오랜만에 이 밤에 이 대끝보기 시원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들을 몇 번 봐서 큰 아쉬움 없이 떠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한번 흐르는 물에서 낚시를 다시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. 오늘 낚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. 희한하네. 9시 지나니까 입질이 딱 끊어지네.